지금 여기 빨간색 들어온 거 보이시죠? 원래 여기 파란색 한 칸이 남았을 때부터 물을 틀면 삑 소리가 나기 시작하거든요. 지금은 마지막 끝까지 다 썼기 때문에 이제 빨간색, 지금은 꼭 갈아야 한다 라고 표시가 되는 겁니다. 뒤를 보면 여기 전원이 들어오는 라인이고요. 이거는 물이 왔다 갔다 하는 라인입니다. 이걸 열어볼게요. 드러내겠습니다. 이렇게 통째로 빼고요. 여기를 같이 빼주세요. 조용하죠? 안에 이런 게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필터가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카트리지 제거 방법이 글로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동영상 한번 이렇게 보시고 또 글 한번 읽어보시고 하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정도니까요. 이제 해볼게요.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요거를 물이 저희가 정수기를 가는 동안 솟구치지 않게 요거를 이렇게 딱 소리가 나게 일자로 딱 잠궈주고 시작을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물이 들어가고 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이걸 그냥 빼면 물이 흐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받쳐주고, 그릇으로 받쳐주고 하시면 좋습니다. 자, 아까 들어있던 요거 아시죠? 요거 이렇게 여기 하얀색 부분이 나오지 않고 이 호스만 빠질 수 있도록 해야 하니까 여기를 이렇게 막아주세요. 그래서 얘는 밀고 얘는 당기고, 그다음에 얘도 얘는 밀고 얘는 당기고, 네, 이렇게 하면 빠집니다. 여기 안에 있는 하얀색까지 잡아 빼시는 거 아니에요. 선만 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내려왔죠. 이거를 여기 하얀색 겉에 테두리를 빼줍니다. 잘 따라오고 계시죠? 얘를 열어줘요. 그럼 약간 압력이 뽕 하고 빠지는 느낌이 듭니다. 물이 나옵니다, 여러분. 자, 제가 1년 정도 쓴 필터거든요. 제가 지금 이사 와서 쓴 지가 1년이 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동네 물은 좀 더 깨끗한 <laughs> 상태였나 봐요. 왜냐면 저번 동네에서 필터 갈았을 때 저 진짜 경악을 금치 못했거든요. 근데 이번 동네는 물이 좀 깨끗한가 봐요. 예전에는 여기 완 진짜 누리끼리 해져가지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색깔이 좀 괜찮아요. 왠지 안심이 되는데? <laughs> 이렇게 꺼낸 상태에서 여기를 이렇게 잡고 돌려주세요. 느슨하다 느껴질 때까지 계속 돌리셔야 돼요.
하면 어느 정도 느슨해지면 이렇게 딱 뜯어지거든요. 자, 이렇게 나왔죠. 지금 저희가 새로 산 필터랑 모양이 이렇게 같은 모양이 되죠. 자, 요거는 버려주시면 되고요. 자, 내부를 한번 볼까요? 바닥 보이세요? 까만색 찌꺼기 있는 거? 네. 정수기 필터를 통과하지 못한 애들이 저기 있는 거예요. 그럼 얘를 좀 씻어볼게요. 짜잔. 좀 온수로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냉수보다는. 그래서 피시드를 좀만 묻혀가지고 새 필터 넣고 아래 관 끼워볼게요. 이 친구를 이렇게 껴서 맞춰볼게요. 이렇게 한번 꼭 눌러서 돌리면 이렇게 맞아 들어가죠. 자, 딱 하고 걸립니다. 자, 이렇게 왔습니다. 캡 뺐었죠? 캡은 여기 마지막에 이렇게 걸리는 소리 들려요. 여기 보시면 뚝 여기 구멍이 좀 크고 작죠. 당연히 호스도 좀 더 굵은 거 그리고 좀 더 얇은 녀석이 있습니다. 이거는 맞춰서 껴 넣어주시면 돼요. 자, 끝까지 딱 들어간 느낌이 듭니다. 우리가 물을 얼마나 썼는지 그런 것들을 다 체크해주는 녀석이거든요. 이거를 자, 이렇게 이 모양으로 딱 넣고요. 전원을 여기 홈에다가 딱 걸고 딱 넣어줍니다. 슝슝슝. 뚜껑을 안 닫아서죠. 조용해졌죠? <laughs> 이렇게 안으로 쏙 집어 넣어줬죠. 그 다음에 할 일은 아까 우리 물 잠궈놨던 거 있죠? 그거를 열어주시고 퍼싯을 저는 10분 정도 켜두거든요. 자, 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물이 이 정수기 안에 있는 필터를 한번 싹 적시고 나서 나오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소리가 막 쿵쿵쿵 크렁크렁 나도 놀라지 마시고 틀어놓으시면 되고요. 이 상태로 한 10분 정도는 틀어둘게요. 그리고 이때 확인하셔야 될 게 있는데 이렇게 물을 한참 흘려보내고 나서 여기 아래 와서 혹시나 내가 잘못하진 않았는지 여기 뒤를 만져보세요.
그래서 혹시 누수가 생겼는지 손으로 만져보시는 게 좋아요. 물이 흐르는 게 없다 하면 내가 확실히 잘 꽂아 두신 거니까 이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사용한 카트리지는요, 재활용 아니고요. 우리 일반 쓰레기 버리는 봉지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버리시면 됩니다. 잘 가. 고생했어.